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온톨로지 가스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이 오늘 온톨로지 가스가 1% 상승이 나타나주고 있습니다. 자, 1% 상승하고 있으면 에게라고 할 수가 있는데 오늘 시장이 전체적으로 좋지만은 않아요. 퀀텀 가장 상승폭이 큰 코인이 퀀텀 코인인데 현재 10% 올라가주고 있고요. 그리고 뭐 온톨로지가 5%, 뒤이어서 4%, 3%가 있습니다. 자, 그만큼 오늘 코인 시장은 전반적으로 상황이 좋지 않기 때문에 매매를 좀 자제하는 게 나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대부분이 하락이 나타나주고 있습니다. 오히려 이럴 때에는 쉬어가는 전략, 쉬어가는 것도 곧 전략이기 때문에 무리한 매매보다는 이럴 때일수록 그냥 쉬어가는 게 오히려 더 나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상승폭을 확인해 보면은 여러분들 퀀텀, 뭐 온톨로지, 그리고 온톨로지 가스가 있는데 10%, 뭐 4% 지금 상위권에 있는 게 바로 지금 무슨 코인이다? 지금 이 중국 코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최근 위안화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해서 중국계 코인이 주목을 받고 지금 이 온톨로지가 최근에 43%를 올랐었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는 뭐다? 이 온톨로지 가스까지 뒤이어서 상승세가 나타나고 있는데 아무래도 온톨로지보다는 상대적으로 좀 약하게 움직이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자, 중국이 위안화 스테이블 코인을 검토한다는 소식에 최근 중국계 코인들, 이게 뭐가 있다? 바로 이 퀀텀 코인 지금 오늘 방금 전에 10%에서 14% 등락을 보여주고 있는 게 바로 이 중국계 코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상대적으로 덜 올랐었던 온톨로지와 온톨로지 가스가 급등을 보여주고 있고, 역시나 이 온톨로지보다는 온톨로지 가스가 좀 약한 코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뭐든지 간에 항상 이 대장주를 잡아야 되고, 대장주를 놓쳤다라면 뭐다? 2등주를 잡아야 됩니다. 근데 지금 이 온톨로지 가스는 중국계 코인에서도 가장 약하게 움직이고 있는 코인이고, 그러다 보니까 온톨로지가 4%, 퀀텀이 지금 10% 올라갔을 때 온톨로지 가스는 뭐예요? 겨우 1% 올라간다고요. 그리고 지금 온톨로지도 보시게 되면은 여기에서 직전 고점을 돌파했다가 이 조정이 나왔는데 박스권에 살짝 밀려있을 뿐인데 이 온톨로지 가스는 뭐다? 거의 박스권 하단까지 내려갔다. 이게 바로 강한 코인과 약한 코인의 차이입니다. 자, 그래서 될 수 있으면은 이 온톨로지 가스 보유하시는 분들은 타이밍 보셔서 내가 만약에 진짜 이 중국계 코인, 이 위안화 스테이블 코인을 한다라고 하면은, 이 공략한다라고 하면은 온톨로지 가스보다는 기회를 엿봐서 온톨로지나 퀀텀으로 이동하는 게 낫다. 당연히 대장주인 퀀텀으로 보시는 게 더욱더 낫겠죠. 자, 이렇게 우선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온톨로지 가스 그렇다고 해서 뭐 안 볼 수는 없겠죠. 자, 이 온톨로지 가스가 역시나 상당히 약하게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차트 자체가 그냥 약해요. 그래서 지금 뭐 장기 이동평균선을 뭐 돌파해 주었다가 지금 조정이 나와주고 있는데, 여기에서 어설프게 매수해 봤자 여러분들 지금 박스권이 나와주고 있잖아요. 그래도 박스권인데 오늘 뭐 반등이 나와주고 있지만은 뭐 여기서부터는 뭐 분할로 천천히 모아가도 되는 구간이 아닐까. 박스권 하단에서는 그래도 저가 매도세가 유입되면서 반등에 성공하고 있고요. 그리고 박스권 상단에서는 역시나 위에 꼬리가 달리거나 이 실망 매물이 출회가 되면서 조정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런 코인들은 전략은 오히려 간단해요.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박스권 하단에서는 분할로 모아가는 전략, 그리고 박스권 상단에서는 분할로 매도하는 전략, 그리고 여기에서 만약에 박스권 상단을 강하게 돌파하고 첫 번째 조정이 나와준다. 그러면은 그 다음 매수 타이밍을 이런 구간으로 잡을 수가 있습니다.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는 경우에서는 대기 매도세가 유입되면서 그때는 좀 탄력적인 급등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그때는 여러분들 좀 매수 타이밍으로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대한 전제 조건은 뭐다? 바로 거래량이다. 이 박스권을 돌파할 때 거래량까지, 대량의 거래량까지 실린다면은 더욱더 좋은, 그래도가 신뢰도가 높은 그런 차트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온톨로지 가스 중국의 코인, 위안화 코인, 스테이블 코인인데 이 코인이 가장 약한 만큼 뭐 퀀텀이라던가 아니면은 그냥 온톨로지라던가 이쪽으로 기회를 엿봐서 이동하는 게 그래도 낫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현재 이 구간에서 고민이 되실 거예요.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게 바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기 때문인데요. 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냐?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런 타이밍 잡는 게 상당히 어려운데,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이 온톨로지 가스 준비를 했고요. 대응 전략 자료집 여러분들한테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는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대응 전략 자료집 보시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3975-7841 이 번호로 온톨로지 가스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세요. 온톨로지 가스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지금 이 대응 전략 자료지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추가 매수는 어디서 하고 목표가는 어디로 봐야 되는지 하나 빠짐없이 상세하게 담아놨기 때문에 이 대응 전략 자료지 보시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3975-7841 전화번호로 온톨로지 가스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 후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업비트에서 디지털 자산 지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섹터 지수가 있는데 최근 3개월 동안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한 이 섹터 지수가 있습니다. modular 블록체인, 오라클, DApp 인프라 등 이 세 가지 섹터 지수는 60% 이상 급등을 보여주면서 많은 개인 투자자들로부터 관심을 끌었습니다. 자, 코인은 다양한 섹터가 상당히 많죠. 뭐 한때는 밈코인이 급등하기도 하고, 한때는 또 뭐 RWA가 주목받으면서 급등하고, 메타버스, 교육 등 상당히 많은 이런 코인들이 있고요. 이 코인 같은 경우에서도 항상 순환하면서 돌아가면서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제가 오늘 강조드릴 코인 섹터가 있는데 바로 어떤 코인이다? 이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최근에 페이코인, 카이아, 그리고 바이프로스트. 자, 이 코인들은 모두 다 단기간에 바닥 대비, 저점 대비 2배 이상 100% 급등을 보였고요. 자, 이 페이코인 같은 경우에서도 폭발적인 거래량과 함께 순식간에 100% 급등하는 모습을 두 눈으로 지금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페이코인, 카이아, 바이프로스트 이런 코인들의 공통점이 뭐다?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것입니다. 원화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엮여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가장 주목해야 될 코인은 뭐다? 이 스테이블 코인으로, 이 스테이블 코인에 집중해야 앞으로 놀라운 큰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최근 이재명 신정부로부터 바뀌면서 이 원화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기대감이 무서울 정도로 급등을 보이고 있는 가운데 이 영향은 어디까지 이어지고 있다? 지금 주식시장에서까지 지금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스테이블 코인 미래 먹거리 집중 육성. 자, 이런 기사 제목과 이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그만큼 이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상당히 크게 강조를 하고 있고 이 영향이 어디까지 가고 있다? 지금 주식시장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다날 같은 경우에서는 저점, 지금 이 2,000원짜리였던 종목이 순식간에 스테이블 코인 이 재료 기대감과 함께 순식간에 400% 이상 급등을 보였고요. 자, 그리고 대표적으로 또 이 카카오페이, 이 카카오페이 아마 저점에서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이 상당히 많을 텐데 순식간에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이 재료가 엮이면서 무려 2배에서 3배, 200%, 300% 급등을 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번에 강조드린 것이 뭐다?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시장에서 가장 주목해야 되는 것은 바로 이 스테이블 코인을 공략해야 대차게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 제가 말씀드릴 게 있는데 그게 뭐다? 바로 이 클레이튼입니다. 그 중에서 카카오 계열을 면밀히 잘 확인해야 하는데, 카카오가 개발한 블록체인 클레이튼이라는 블록체인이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코인으로 여러분들 뭐가 있다? 이 카이아 코인. 카이아 코인 지금 방금 보신 것처럼 어떻게 됐어요? 단기간에 100% 상승을 했습니다. 그죠? 자, 근데 이 카이아 코인은 공식적으로 원화 스테이블 코인 발행을 공식화하고 있기 때문에 빗썸의 카이아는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지난 6월 카이아 코인 차트를 보시면 단기간에 100% 급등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하지만 이것은 빙산의 일각으로 개인 투자자의 관심을 갖기 위한 1차적인 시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번에 발굴한 코인은 바닥권에 머물러 있고요. 자, 가장 중요한 바닥권이고요. 그리고 세력에 대한 매집 흔적이 포착된 코인입니다. 이 코인의 경우 강조했던 이 클레이트 계열의 카카오 계열 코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닥권에서 거래량을 확인하면 세력의 매집 흔적이 포착된 코인으로 거래량은 무조건 주가보다 선행하기 때문에 대시세 분출 임박 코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업비트가 원화 스테이블 코인 사업을 시작하겠다고 발표를 한 상황이죠. 자, 그 때문에 만약 코인이 원화 마켓까지 상장을 하면은 이전과의 흐름은 뭐다? 180도 전혀 다른 판도가 뒤바뀔 것이고, 한 번 갈 때 과거에 끼도 있기 때문에 대차게 상승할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핵심 중에 핵심은 아무도 관심 없을 때 시장에서 여러분들을 각광받기 전 바닥에서 남들보다 먼저 선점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코인 보시게 되면은 바닥권에서 거래량은 지금 폭발적으로 증가를 보여주고 있는데 아직까지 제대로 된 상승을 하지 못했어요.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터지고 있다는 것은 뭐다? 세력에 대한 매집 흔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반대로 고점 부근 많이 상승한 시점에서 고점에서 지금 거래량이 폭발한다는 것은 이것은 뭐다? 세력이 개인 투자자한테 물량을 떠넘기는 그런 구조이다. 그래서 물량 털기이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주봉을 확인하시면은 뭐다? 주봉이나 월봉이다 모두 다 여러분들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이제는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는데 아직 상승하지 못하고 있어요. 그만큼 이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재료만 터져준다라면은 과거에 무서울 정도로 급등했었던 끼까지 있는 그런 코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전과의 흐름은 진짜 180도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자, 핵심은 뭐다? 아무도 관심 없을 때 시장에서 각광받기 전에 남들보다 먼저 선점하는 것이 핵심이다. 자, 그래서 이 코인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3975-7841, 자, 이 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곧바로 순차적으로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3975-7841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확인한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지금 이 스테이블 코인 여러분들한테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